박사입니다. 한 주간의 댄스 브리핑, 댄스 브리핑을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한 주간의 댓글 소식, 여러 가지 등등 소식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댄스다, 이것이 춤이다, 교본이다 하는 프로그램을 저랑 같이 공유하고 제 거를 검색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머리 숙여 민성박사 감사를 드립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여러분, 이것이 댄스다. 오늘 리듬짝에 대한 댄스 춤 이야기 하기 전에 홍보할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시봉, 병점에 내리시면 세시봉이 있어요. 세시봉이라는 데가 병점역. 참 병점역 하면 뭔가가 참 이렇게 낭만적인 게 있어요. 병점역, 병점역, 안동역, 뭐 이렇게 지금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세시봉이라고 간판을, 콜라텍 간판을 세시봉이라고 하는 것보다 병점역 콜라텍, 병점역 콜라텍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길 대표 원장님은 제 방송을 보면 세시봉이라고 하지 말고 병점역 콜라텍, 병점역 콜라텍은 얼마나 멋있을까. 제 민성박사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병점 세시봉 콜라텍은 오후 세 시부터 야간 영업을 해요. 야간에 영업을 해요. 야간 영업을 세 시부터 합니다. 이창배 연주자가 합니다. 근데 이곳은 아, 사교댄스 유지로 밤 열 시까지 야간 영업을 해요. 사교댄스 유지로 합니다. 일자, 일자 댄스 유지로다가 야간 영업을 세시봉에서 합니다. 오후 세 시부터 문을 열어요. 열어서 크로스가 밤 열 시에 크로스를 합니다. 이창배 연주자가 생음악을 밤 열 시까지 때려줍니다. 사교댄스 하시는 분, 말을 편하게 그냥 일자 댄스 하시는 분들은 이 병점역 세시봉, 병점의 세시봉을 가서 야간의 영업을 여러분들이 즐겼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교 댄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두에 머리 기사로다가 여러분에게 홍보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것이 댄스다 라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것이 교본이다는 빼겠습니다. 이것이 리듬짝이다, 이것이 춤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하고 이야기하기 전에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원장들이다 또 지금 댄스 하시는 분들은 세대가 아직 세대가 리듬짝 세대들 잘 몰라요. 이 지리박을 잘 모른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분은, 우리는 디스코 댄스 하는 지리박 하나 가지고 말이 참 많아요. 우리는 지리박, 지리박 하나 가지고 디스코 댄스거든요. 이 댄스 가지고 참 말이 많습니다. 개뿔도 뭐라면서 호랑이라는 댓글, 이 시간을 잘 봐야 내 구독자인가 봐요. 호랑이 댓글 하시는 분 닉네임이 호랭이에요. 호랑이답게 누구세요? 모르면 그냥 가만히 계세요. 모르면 그냥 가만히 계시고 구경하고 칭찬이나 하세요. 여러분. 자, 그랬으면 좋겠고, 자, 한 주간의 댄스 브리핑은 에, 별거 없었습니다. 별거 없는 게 뭐냐면 은사모 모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은사모의 그 은교 씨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 주간의 댄스 브리핑입니다. 자, 그리고 김, 아, 강연수 원장님, 여러분들 아세요? 이 강연수 유명하고 이 연수 원장님은 또 자기 기술이 있어요. 자기가 아, 좋아하고 돈을 많이 버는 기술이 있습니다. 가게를 정리를 하고 참 많은 것을 손해봤죠. 정리하시고 지금 또 바로 자기 직업으로 직장을 나갔습니다. 자기 사업을 하는 게 있습니다. 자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댄스에서는 밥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 이제 댄스는 거진 힘들다고 봐야 돼요. 어느 댄스가 나와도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자, 이제 이것이 춤이다 프로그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방송을 하시고 또 카페에서 시연자를 구하는 사람들, 시연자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시연하시는 분들 섭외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많은 사람을 매달 시연하려고 해봐요. 힘들어요.
그 프로그램은 쉽지가 않아요. 예, 쉽지가 않습니다. 그걸 매달 하는 게 아니라 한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해서 모르는데 그 시연자를 구하기가 참 어려워요. 왜 콜라텍 씨오라고 박상용 피디라고 있습니다. 박종기랑 그 패밀리, 박종기 패밀리라고 그 누구야? 그, 아, 박성 뭐죠? 에, 그 양반은 그 시연하는 사람들을 구하려고 얼마나 댕기는지 몰라요. 시연하는 사람을. 근데 일자는 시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일자는. 근데 이 질이, 이 리듬짝은 없어요. 리듬짝은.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또 이야기하고 이것이 춤이다, 이것이 춤이다 프로그램을 제가 오 탄까지 했습니다. 오 탄까지 했는데 왜 그 춤이다라는 프로그램을 하는 거냐? 이렇게 기초를 잘 다지셔야 지금 어느 댄스가 나와도 어느 춤을 춰도 다 잘 출 수 있고 기본을 알 수 있다는 이것이 춤이다 프로그램을 하는 것입니다. 또 그 춤을 그렇게 초보로 해야 몸을 쓸 수가 있고 다 쓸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을 정확하게 찍을 수가 있어요. 하나 둘 못 찍는 사람이 많아요. 하나를 못 찍는 분이 참 많아요. 그러고도 자기들이 춤을 잘 춘다고 그래요. 하나를 못 찍어요. 그러니 그냥 이, 사, 육이나 하면 돼요. 이, 사, 육이나 하면 되죠. 그런 분들이 참 많거든요. 그리고 왜? 그 춤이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춤이다 하는 것은 쉬운 춤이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그, 그거 이것이 춤이다 하는 기초 그 춤을 그대로 기초부터 배웠다가 어떻게 그거를 가끔 내 피겨, 내 기교로 써먹는 겁니다. 기교로 갔다가 바빠지면 힘들면 쉬고, 너무 바쁘면 천천히 가고, 또 바쁘지 않으면 빨리 가고 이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잠깐 말씀드릴게요. 중동의 택기 원장님이라고 있어요. 택기 원장님이라고, 이분은 사실 댄스를 오래되신 분이에요. 통합할 때부터 이사육부터 했어요. 근데 지금 리듬짝을 잘 몰라요. 근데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 음악이 쿵에 갔다 짝에 갔다 막 그런데 쿵에 갔다 짝에 갔다 그래야 맞죠. 왜 쿵에 갔다 짝에 갔다 맞냐? 그럼 짝꿍춤을 왜 춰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여섯 둘 셋 넷, 이걸 왜 춥니까? 육 짝쿵 짝쿵 짝 쿵 짝 쿵 짝 쿵, 이거를 왜 추십니까?
짝꿍춤을 외쳐요. 짝으로 갔다 쿵으로 갔다 해야 쿵짝춤이 되는 거죠. 근데 춤이라는 거는 짝에 쿵짝에 맞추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있으면 내가 내가 있잖아요. 집 팔아서 준다고 그랬잖아요. 이 팔하면 아직도 못 나오더라고요. 네, 쿵짝 정확하게 영 점 오 초 안 되는 쿵짝에 맞춰 춤을 춘다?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짝에 춘다? 어떤 병신은 짝에 춘대 지가. 그런 놈도 있어요. 짝에? 우리는 짝에 맞추는 환상 속에 환상 속에 댄스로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게 짝에 맞는 것 같아. 짝에. 오, 자꾸 찾아가. 자꾸만 자꾸만 자꾸 맞는 것 같아. 이런 기분에 춤을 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라이들이 다 지가 다 춤춘대. 잘 춘대. 지가 다 잘 춘대. 어, 못 춘다는 사람 하나가 없어요. 제대로 배울 생각은 안 해, 이 춤은. 그러니 무슨 원장님이 발전이 있겠어요. 그런 원장들은 발전 없어요. 절대 발전 있으면 제가 아들이에요. 아들이에요. 도박이나 하세요. 그냥 도박이나 하세요. 그러시면 돼요. 무슨 춤을 춰요. 직업도 없이. 직업을 가져라, 이런 얘기입니다. 춤춰서 못 먹고 살아요. 여자 다 가요. 여자들이 간다 이거예요. 왜? 직업이 없는데 이 남자가. 이 남자가 열심히 살라고 그러는 모습을 안 보이는데 어떤 여자가 붙어 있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저기 민성이 있잖아요. 민성 박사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마누라가 왜 싫었겠습니까? 그 춤바람 나기 전에는 열심히 살던 남자가 춤바람 나더니 도대체 생활을 안 해. 생활을 안 해. 그 못 먹고 살죠. 그러니까 이혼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 물질을 안 주잖아요. 남편이. 남편이 물질을 안 줘. 춤만 추고 댕겨. 그래 누가 좋아합니까? 그러니까 이혼 당한 거예요, 저는. 저는 그래서 이혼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능력이 없는 남자 만나면 떠납니다. 여자가. 떠나요. 떠나요. 댄스방에서는 떠납니다. 댄스방에서는 절대 여자가 떠나요. 왜? 돈을 못 버니까. 못 버니까 떠난단 말이에요. 물질 만능 세상에 사는데 물질만 있으면 좋은 거를 마음대로 사는데 어떻게 힘든 남자하고 같이 계속 평생을 가겠습니까? 안 가요. 떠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직업을 가져야 된다. 돈 백 원을 벌어도 이 남자가 열심히 나를 위해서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 사람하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댄스 브리핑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 제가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 그렇게 사는 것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쫓겨났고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남편이 춤바람 나더니 사는 모습을 안 보여줘. 그러니까 모가지가 된 거예요. 모가지가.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댄스 학원은 안 됩니다.
예, 어떤 또 댄스가 나와도 안 돼요. 배울 사람이 없대라는 얘기예요. 불과, 불과 없어요. 불과. 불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 퍼센트를 재보면 사, 육 대 사로 사람은 사백 개 안 돼요. 사백 개. 예. 사백 개 안 됩니다. 그래서 댄스방은 쉽지가 않다. 쉽지가 않다. 살아남을 사람 몇 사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춤이다. 춤을 제대로 기초부터 배우면 재밌어요. 그러니 다음에 숙달되면 그 사람이 프로가 되는 거예요. 프로가. 발놀림이 다 되는 거죠. 몸놀림, 발놀림이 다 되는 거예요. 이 지리박은, 우리 리듬 짝은 발놀림이 되고 몸놀림이 돼야 돼요. 이런 것이 다 돼야 돼요. 그래야 댄스를 하는 거예요. 댄스. 자, 댄스 하고 그래. 삼십만 원 받았어요. 한 사람 들어왔어. 계속 있어. 또 들어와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두 명, 일주일에 최하 한두 명은 들어와야 유지를 해요. 근데 안 들어와. 꽝이에요, 꽝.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영업이. 영업 안 됩니다. 돈을 못 벌어요. 예. 여러분, 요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텔레비에 나와서 민성박사 토크쇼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하는 사람 말씀 드세요. 자, 내가 또 누구를 은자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스타박스 걸고 은, 은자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천자 들어가고 뭐 동자 들어가고 다 있어요. 본인들이 유튜브를 개설해가지고 막 찍습니다. 찍는데 발이 없어요. 발이 없어. 저기 석바위 주자, 주자 들어가신 원장님도 계세요. 발이 없으니까 못하죠. 발이 없으니까 방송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방송 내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것이 춤이다는 많아요. 이것이 춤이다 프로그램은 발 할 게 아직도 많습니다. 이거 끝나면 이제 할 거예요. 어떤 거냐면요. 이거 끝나면 어떤 방송을 하냐면, 자, 무슨 방송이냐 그러면 우리가 춤을 추면 이 head turn, 허리 곡선하고 헤, 헤드가 돌아가야 돼요, 머리가. 그거를 어떻게? 여자 자리 가서, 내가 남자 자리에서 여자 자리 가서 여자를 내 자리로 간, 남자 자리로 간 여자를 보기 위해서 head turn을 합니다. Head turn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head turn을 허리하고 같이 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사 번 발은 짧고 오, 오 번 발은 길게 뛰어야 됩니다. 육 번 발은 그 자리에서 발만 돌려놓으면 됩니다. 발만 이렇게 돌려놓으면 돼요. 이 턴을 할 겁니다. 이거를 아, 육 탄에서 육 탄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계 방향 해볼 것입니다. 이 춤은 이제 어디까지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앞서간 춤까지 다 되는데 춤이 아주 재밌고 잘하는 사람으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냥 이사육을 주시면 돼요. 이사육. 이사육을 주시면 되는데 이사육의 루틴이 많아요. 재밌는 게. 그렇지 않으면 이사 오육 춤을 주시면 돼요. 어떻게? 이, 사, 오, 육, 둘, 넷, 다섯, 여섯 이걸 주시면 돼요. 그냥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이에요. 이거를 음악에 맞춰 줘야 되는데 그대들은 왜 힘드냐면요. 이게 음악을 갖고 놀아야 돼요. 예, 이게, 이게 돼요? 이게 안 돼요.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이게 되냐고요. 안 된다니까 당신들. 둘, 넷, 다섯, 여섯 이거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것이 춤이다부터 배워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 춤을 제대로 배우면 학원이 오래 갑니다. 네. 바빠! 바쁘면 어떻게? 이사육으로 쉬었다 가야 돼. 여러분. 이렇게 리듬이 바운스가 옆으로 가는 바운스, 위로 가는 바운스, 좌로 가는 시계 반대 방향 가는 바운스, 뒤로 가는 바운스, 앞으로 가는 바운스. 자, 아, 자, 옆으로 가는 바운스, 제대로 서 있는 바운스, 뒤로 가는 바운스, 앞으로 가는 바운스, 시계 반대 방향 가는 바운스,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위로 올라 뛰는 바운스, 옆으로 뛰는 바운스, 이렇게 가는 바운스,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댄스 잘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우리 댄스 방송이니까 댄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춤이다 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제 의사를 밝히는 겁니다. 일단은 남자분들은 댄스를 잘해야 여자를 얻을 수가 있어요. 댄스를 잘해야 여자를 얻을 수가 있다 이거야. 근데 여자 못 얻으면 이거라도 있어야 돼요. 돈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돈은 오래 못 가요. 그 여자가 다른 데 가요. 재밌게 노는 데로 다시 간단 말이야. 이 돈보다도. 이 돈보다도 춤을 더 재밌게 노는 사람한테 간다 이거예요. 돈은 너한테 얻어 쓰고 춤을 좀 잘 추는 사람한테 가야 되겠다. 이런단 말이에요. 또 이거 하는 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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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잠시 잠깐 좋은 거예요. 잠시 잠깐 좋은 거예요. 방아, 방아. 방아는, 떡방아는 잠시 잠깐 좋은 건데 춤은 몇 시간이 좋은 거예요. 즐겁고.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춤이다 프로그램을 저는 계속 할 게 있어요. 다른 분들은 못해요. 할 게 없어요. 없습니다. 끝났어요. 그 사람들은 못해요. 방송. 방송 못하죠. 천봉이는 매일 이렇게 해요. 매일 이렇게 민성 박사는 이렇게 토크쇼를 한단 말이에요. 계속 이야기해주고 홍보해주고 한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송에서 얘기하는데 안 하겠어요. 정말 주접을 싸지 마세요. 내가 네 보고 회장하라고 그랬어. 알았어? 근데 누굴 어떻게 봐? 병신 꼴값하고 앉았어. 조심해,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친구들아. 그리고 나 이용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병신아. 이용하려고 그러지 마, 이 병신 새끼야. 알아? 여러분, 나는 내가 직업이 있어야 돼요. 직업 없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직업을 갖고 댄스 학원을 해도 괜찮습니다. 예, 여러분. 여자 그 어여쁘고 사랑하는 여자 떠나요. 떠난다니까요. 그 학원이 안 되면 여자한테 맡겨놓고 학원 일 댕겨요. 여자한테 맡겨놓고 학원 일 댕기시라고요. 그러면 괜찮아요. 네, 여러분. 나도 내가 못하는데 얘기를 내 경험을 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춤이다. 내 구독자들하고 같이 잘 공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 지금 사천 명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 구독자 여러분, 구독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좀 그렇게 해서 천봉 박사도 언젠가 이제 모임을 저도 할 거예요. 모임, 모여라! 해쳐라! 이런 걸 한번 해볼 겁니다. 민성 박사가 뜻을 이루어야죠. 그래서 민성으로 이름을 개명을 했어요. 민성 박사. 춤박사 민성. 민성으로 곱게 아름답게 살라고 민성으로 바꿨습니다. <laughs> 지금 이 시간에는 브리핑 시간이에요. 브리핑. 댄스 브리핑 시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진실해라 이런 얘기예요. 삐돌이가 되지 말자. 삐치지 말자. 삐치지 말자. 그리고 나홀로 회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홀로. 병신 꼴값이 자기 혼자 회장이래. 하기야 뭐 자기 혼자 회장이죠. 민성은 자기 혼자 춤박사인데, 민성은 자기 혼자 하는 회장, 자기 혼자 하는 박사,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나는 사천 명의 구독자가 있는 민성 춤박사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이렇게 알았으면 좋겠고요. 춤은 안 된다. 그냥 그냥 이렇게 가다가 없어지는 거다. 춤은, 춤 배우는 건 안 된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구로에 가보면요, 이 사람네 가보면 그 사람이 이쪽 집에 가 있고, 그 다음날 또 이쪽 집에 가 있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댕기는 거예요. 그 사람이. 여러분, 전국을 모으면 다르죠. 그리고 행사? 행사 같은 거, 전국 행사 같은 거 하면 여러분들 이거 없애고 모태로 그렇게 많이 가요. 테레비 보세요. 테레비. 테레비. 테레비 보시면 되잖아. 거기 가면 뭐 하는데.
돈 버리고 이거 버리고 뭔지 먹고 뭐 그러는데. 콜레라 걸려가지고 그러는데. 콜레라 걸려서 와요. 거기서 콜레라 걸린 사람 많아요. 앞으로는 콜레라 단속을 또 하면 됩니다. 콜레라 단속을. 여러분, 요게 오늘 댄스 브리핑입니다. 이것이 춤이다. 육 탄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